요 문장 보세요, 밑에. 자, she's arrived here. 이거 맞나요? 이거 우리가 지금 배운 문법으로 하면 이거 맞는 문장이 틀린 문장이죠. 이거 틀린 문장이라고 생각이 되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배운 근거에 따라 자동사니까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므로 얘는 틀린 문장이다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거 맞는 문장이에요. 아, 이게 뭐야? 저 새끼 짜증나. 아, 나 쟤 싫어. 어, 왜 쟤는 뭐 저렇게 설명을 해? 근데 이거 맞는 문장인데 어떻게 나보고 어떡하라고. 이거 옛날 표현이거든요. 근데 지금도 이거 써요, 실제로. 왜 그렇게 됐냐면 예전에는 원래 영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문장을 표현을 했어요. 어? 나는 그녀는 있다. 이거 한 상태. 그 도착한 상태로 있다. 도착했다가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나중에 이제 현재 완료라는 표현이 되면서 이게 has arrived로 요즘 이제 현대영어는 사실 이렇게 쓰는 게 이런 표현이 더 많긴 해요. 하지만 얘도 맞긴 맞는 문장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누가 질문을 했었는데 she is를 줄여도 she's고 she has를 줄여도 she's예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얘가 같아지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그죠? 현대 영어는 사실 얘를 더 많이 쓰긴 하지만 이런 표현도 아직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정리를 하면 일부 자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라 할지라도 얘가 수동태가 아니란 얘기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수동의 pp 형태가 수동의 의미가 아니란 얘기예요. 되고 있나요? 좀 어렵죠, 지금. 어려워지고 있죠. 짜증날라 그러죠. 이렇게까지 알고 싶지 않죠. 그렇죠? <laughs> 어, 그래요. 어쨌든 일단 네, 저는 설명을 할게요. 받아들일 수 있는 데까지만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일 수 있는 데까지만 받아들이고 어쨌든 이것도 맞는 문장이고 이제 옛날에는 사실 이렇게 표현을 썼었고 영국인들이. 근데 이제 현대 영어로 들어오면서 has PP라는 형태가 생기면서 이제 she is도 she's고 she has도 she's면서 그러면서 이제 얘가 얘가 동일해지는 표현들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be동사 플러스 PP니까 우리가 배우는 거에 따르면 수동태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다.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된다라고 하면 이건 틀린 문장이 돼야 되는데 사실 이건 맞는 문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이런 표현이 남아 있다고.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면 되면 일부 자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EP, 비도 be PP가 수동태가 아니라는 얘기죠. 즉 내가 지금 계속 한 얘기가 뭐냐면 PP라는 애가 수동을 나타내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해되세요? 어, 지금 우리가 살펴봤단 말이야. 얘네가 지금 수동을 나타내는 게 아니란 말이지. 이해돼요? 되고 있어요? 어.